다음 병자의 맥을 짚던 유의태가 이번에는 말도 없이 일어섰다.
내겐 왜 말이 없는가?
큰 갓쓰고 양반의 위엄은 차렸으나 푸르댕댕한 늙은이가 허세를 했다. 돌아보는 유의태의 눈이 동정도 없이 차가웠다.
송장이 걸어들어와서 뭐라? 송장이라니 누가?
병자를 부축해서 함께 방으로 들어왔던 역시 큰 갓쓴 일행들이 벌떡벌떡 몸을 일으켰다.
송장! 백약이 무효인 듯하외다. 돌아가 자손들에게 물려줄 말들이나 꾸며주시오. 다른 사람들에 보내.
떨던 병자가 돌연 손가락질하며 고함쳤다.
네 이놈! 두 눈 시퍼렇게 뜬 날들을 송장이라니! 이놈! 어서 내 병 고쳐라! 차근차근 다시 진맥이라도 해! 난 살아날 사람에게 약을 지어주는 의원이지 목숨까지 파는 사람 아니요. 이 돌팔이 같은 의원놈이 공연한 허명만 요란해가지고 어서 진맥하지 못하겠느냐? 이놈이 관찰사의 병을 고쳤다더니 관찰사를 믿고 유세를 부리느냐? 어서 내 병도 고쳐내라 이놈! 이놈!
그 호통치는 큰 갓을 향해 중인의 작은 갓을 쓴 유의태가 마주 삿대질을 했다.
의술은 이미 형장과는 상관이 없어. 한 가지 길은 그래, 한 가지 길은
그 부들부들 떠는 병자에게 유의태가 냉랭하게 내뱉었다.
객사하지 말고 서둘러 집에 가 편안히 아랫목에 눕기나 하시오.
마당쇠들이 다음 차례인 허준을 포함한 다섯 가족을 방으로 들어가라는 눈짓을 했다. 허준 일행이 방 안에 들어앉는 사이 호통치던 큰갓이 갑자기 가슴을 부여안으며 심하게 굴럭거렸다. 이어 그 동행자들이 유의태에게 멱살을 잡을 듯이 벼르다가 욕을 퍼부으며 병자를 부축해 나가자 인절미만 먹어도 낫는다는 변비의 병자가 고마워서 그대로는 못 가겠다는 듯이 유의태 앞에 새삼 조아렸다.
제 병은 찹쌀죽과 인절미만으로 낫는다 하셨지요? 근데 진맥료는 얼마이온지?
진맥한 적 없으니 걸리적거리지 말고 썩 물러가기나 해.
변비병자가 허리를 있는 대로 구부리며 물러가자 차례는 손씨였다. 유이태가 새 수건으로 손을 감고 손씨를 보았다. 이어 유이태의 눈이 손씨에게서 다시 그 시어머니를 부축해 하는 다희에게 그리고 허준에게 멎었다. 짧은 긴장이 허준 일가에게 흘러갔다. 유이태의 눈이 병자인 손씨 아닌 허준에게 계속 멎어 있었다. 이었고 그 유이태가 입을 열었다.
성명이 뭔가?
병자는 제가 아니라 어머니 몰시다. 허준이 아내가 부축에 앉은 어머니를 가리켰다. 그러나 유이태의 시선은 계속 허준에게 박힌 채 움직이지 않았다. 허준의 목소리가 떨려 나왔다. 왜 그러시오니까? 말 못할 중증의 병이오니까?
난 자네 성명을 묻고 있어.
허준 올시다. 어머님의 병을 보아주소서. 저녁 나절에 진지를 드시다가 갑자기. 허준이 말을 맺기 전에 이미 시선을 굳은 유이태가 다음 병자에게 옮겨가며 툭 말을 뱉었다.
먼 길 배멀미에 속이 뒤꼬인 채 굳은 음식을 먹은 탓뿐 병도 아니야. 돌아가 뜨신 물에 한 시간마다 발이나 서너 차례 씻으면 편안해질 거야.
놀란 건 허준뿐이 아니고 다희도 손씨도 마찬가지였다. 돌연 허준 자신도 모르는 거짓말이 어떤 반항처럼 튀어나왔다. 어머니는 배를 타고 오신 적이 없소. 순간 유이태가 천천히 그 허준을 돌아보았다. 차갑고 꿰뚫는 듯한 눈이었다. 허준이 또 한 번 그 유이태에게 되물었다. 당신이 우리가 배를 타고 오는 것을 보았소?
아들 하나 총명한 자식 낳았군.
쏘아보는 허준을 무시한 채 유이태의 눈길이 손씨에게 머물며 뇌었다. 그리고 더는 돌아보지 않았다. 방 안의 눈이 허준과 손씨에게 쏠리고 있었다.
여긴 발 씻을 물까지 끓여주진 않아.
어서 돌아가란 말이다. 아버지와의 눈싸움을 보고 있던 아들 도지가 자기 아버지를 쏘아보는 허준에게 아래 것들에게 하듯 말을 던지며 지나갔다. 허준은 더 이상 상대 않는 유의태의 그 뒷모습에 맥이 풀려갔다. 자기가 왜 갑자기 그에게 반감을 느꼈는지 알 수 없었다. 손씨가 그 아들의 손을 더듬어 잡고 돌아가자는 눈짓을 했다. 언제 나타났는지 방문 밖에 구일서가 서 있었고 허준과 시선이 마주치자 무언가 좋은 일이 있는지 빨리 나오라고 손짓했다. 유의태의 집에서 돌아온 그날 허준은 다희로 하여금 한결 몸을 추스린 어머니를 모시고 주막으로 돌아가게 한 후 주막까지 다시 나타난 구일서를 따라 나섰다. 그들이 간 곳은 옥사에 갇힌 죄수들의 밥을 해대는 밥집이었고 그 납작한 초가는 사남관아의 아전들이 수시로 드나드는 친숙한 집인 듯했다. 영리 두억과 서리 하나가 밥상과 술상을 차고 앉았다가 구일서를 향해
말하던 사람이 이 사람인가?
하고 허준에게 관심을 보이며 뜯어보았다. 허준은 구일서가 권하는 대로 그들에게 선자리에서 자기 성명을 밝히고 다시 구일서를 따라 걷는 방 쪽 마루로 올라섰다. 방 안엔 조식과 햇볕에 쪼그라든 중년의 사내 세 사람이 뜨악한 표정을 하고 앉아있다가 구일서를 따라 들어서는 허준에게 얼핏 눈길을 향해 왔을 뿐 일어나 맞이할 반가움은 없다는 투였다. 통성명이 끝나자 허준은 또 한 번 자신에 대한 구일서의 호의를 실감했다. 구일서는 당장 내일서부터의 허준의 생업을 걱정하다가 빈손의 허준이 해볼 만한 직업 중에서 자기가 아는 인물들을 불러 모은 것이었다. 나이가 지긋한 쪽이 자신의 생업을 사냥꾼이라 소개했고 남은 둘은 약초 캐는 게 업이라고 했다. 이어 몇 순배 걸쭉한 술잔들이 돌아가자 그들은 오가다 안면이 있을 뿐 평소 교류도 없는 관아의 공방에게 언감생심 공수를 얻어마시고 있는 이유를 갑자기 깨달았는지 허준을 향해 뒤죽박죽으로 말문을 열기 시작했다.